challenge에서 뭐가 우리 참가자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와우, 이건 레모네이드야? 이럴 수가. 할머니는 어서 만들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는 것 같네요. 조심하세요, 할머니. 할머니는 레몬을 얇게 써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이걸 커다란 잔 안에 집어넣고 설탕을 조금. 와우, 아주 좋아, 할머니. 이 레몬이 당신에게 어떻게 한 거지? 침착해. 모두 괜찮아. 탄산수를 조금 집어넣으면 아주 좋아. 이제 섞어줘야 해. 얼음을 조금 넣고 민트 잎도.
Oh.
잘했어요, 할머니. 이제 셰프의 차례야. 지금부터 내가 제대로 된 레모네이드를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줄게. 무엇보다 이건 나의 요리 비법이야. 먼저 오이를 얇게 써는 거지. 그리고 얇게 썬 것을 말아서 얼음이 들어있는 잔에 집어넣는 거야. 아, 맛있는 냄새. 잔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녹차를 넣는 거야. 이제 라임을 얇게 잘라서 이 조각을 레모네이드 안에 넣고 한 조각을 장식으로 쓰는 거지. 오이로 장식도 하고 신선한 민트도 이렇게 아주 좋아.
Oh.
와, 정말 멋지다. 이건 이 탄산음료 마시는 것에 빠져 있었어. 잠깐만, 이것도 아주 좋은 생각인데? 탄산음료를 잔에 담고. 그래, 딸기가 아주 잘 어울려. 설탕도 넣고 달수록 더 좋겠지? 이제 이걸 모두 갈아주는 거야. 갈아서 만든 것을 탄산수에 부어주는 거고, 그리고 딸기 시럽을 넣고 섞어주는 거야. 헤헤, 달면 달수록 더 맛있어. 레몬으로 꾸미고 이제 완성이야. 아주 잘 만들었어, 제인. 여러분, 이 레모네이드를 좀 보세요. 메리가 분명히 좋아할 것 같네요. 아니면 할머니의 비법으로 만든 것을 더 좋아할까요? 아니면 셰프의 레모네이드일까요? 어서 알아보고 싶네요.
Oh.
어서 먹어봐, 메리. 그녀가 먼저 셰프의 레모네이드를 먹어보고 있습니다. 어때? 이 레모네이드 맛이 완전히 만족스럽지는 않은 것 같네요.
Oh.
믿기지 않아. 계속 먹어봅시다. 할머니의 레모네이드. 나쁘지 않네. 이제 언니의 레모네이드만 남았어요. 설마 이걸 메리가 가장 마음에 들어 하겠어요? 그래요. 우승자가 여기 있습니다. 이건 제인이에요. 축하해. 승리할 만했어.
What?
우와, 식료품이 이렇게 많아? 이제 우리가 뭘 만들지? 생선? 그래, 이거야. 누가 이 음식을 가장 잘 요리하는지 지금 봅시다. 할머니는 시간을 허비하지 않기로 한 것 같네요. 바로 생선 조각을 가지고 후라이팬 위에 바로 올려놓고 있어요. 좋아. 할머니를 따라서 해보자. 냄새 좋아. 괜찮은 것 같아. 이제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고 있어야지. 이제 생선을 뒤집을 시간이야. 소금을 조금 뿌리고 이제는 후추. 아주 좋아. 뭐야? 여기 아무도 생선을 제대로 요리할 줄 모르는 것 같아.
괜찮아. 내가 지금 다 보여줄게. 먼저 우리에게 오렌지가 조금 필요해. 향신료도 조금, 오일도 조금. 이렇게 생선을 우리의 기적의 소스로 묻혀서 굽는 거야. 오, 내가 잊을 뻔했어. 이게 다 필요해. 그래, 아주 좋아. 이걸 모두 믹서에 집어넣고 맛을 위해서 오렌지 주스도 조금. 오, 이제 소스를 갈아줘야 해. 내 말을 믿으세요. 여러분은 이렇게 제대로 된 것을 먹어보지 못했을걸요? 이 다음에는 우리 생선을 구워주는 거예요. 생선을 접시에 올려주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서빙이야. 우리 식당에서는 이렇게 생선을 서빙하지. 예쁘게 꾸며볼까? 라임과 직접 만든 소스와 함께. 이렇게. 마지막에는 야채를. 아주 좋아. 제인, 불을 내려고 하는 거야? 오, 조심해야 해, 제인. 네 생선 조각이 어떻게 되었는지 봐. 하지만 시간이 이제 거의 남질 않았어. 그냥 그렇게 생선을 내야 되겠네. 조심스럽게 말하면 별로야. 할머니의 생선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할 거야? 아주 잘 요리가 됐어. 드디어 셰프의 음식이야. 그래, 이런 서빙은 어떤 레스토랑에서도 쉽게 만날 수 없지. 이거 평가해 줄래, 메리? 이제 알아보자. 그녀는 제인의 음식을 곧바로 싫다고 하는 것 같아. 이제 할머니의 음식이야. 아주 맛있어. 하지만 잠깐만. 메리, 넌 아직 셰프의 음식을 먹어보지 않았어. 자, 레스토랑 음식이 전혀 메리의 입맛에 맞지 않는 것 같아. 미안해요, 셰프. 하지만 이번에는 메리가 할머니 음식을 마음에 들어하네요. 너무 좋아. 축하해요. 세 번째 과제를 할 시간입니다. 자, 어디 보죠? 우와, 컵케이크네. 우리 참가자들 중에 누가 가장 제빵 경험이 많죠? 할머니는 빵 굽는 걸 아주 잘 알죠. 할머니는 반죽 준비를 바로 시작합니다. 이 속도를 좀 보세요. 대단하죠? 아주 좋아. 할머니가 필요한 재료를 모두 집어넣었어요. 이제 섞어줄 시간이에요. 반죽을 섞어준 다음에 당연히 컵케이크를 만들 틀이 없으면 안 되겠죠? 정말 예쁘네요. 조심히 반죽을 틀에 부어주고 이렇게 말이죠. 이제 컵케이크를 오븐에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아주 좋아요. 정말 잘했어요, 할머니. 이제 조금 기다리면 되겠네요. <laughs> 셰프는 어떻게 하고 있죠? 셰프의 반죽도 거의 준비된 것 같아요. 이제 산딸기를 넣으면 이럴 수가. 산딸기와 반죽을 함께 섞어주고 있어요. 정말 색깔이 아름답죠? 이제 뭘 하나요, 셰프? 이제 틀을 꺼낼 시간이군요. 우리가 만들 예쁜 빨간 반죽을 컵케이크 틀에 부어주고 오븐에 집어넣는 거죠. 좋아 보여요. 우와, 정말 멋지다. 난 뭐지? <laughs> 반죽을 만드는 것은 정말 재미없어. 생각났어. 얼마 전에 라이프 핵을 보았어. 여기 있다. 에이, 이건 정말 천재적이야. 컵케이크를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단 말이야? 정말 멋지게 된다. 됐어. 결정했어. 시작한다. 지금 보죠. 이 라이프 핵이 어떻게 되는지. 우유에 카카오 가루를 넣고 초콜릿 시럽도 조금. 아주 좋아요. 이제 섞어주는 거죠. 만들어진 반죽을 컵에 부어 넣는 거예요. 이건 오븐에 구워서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것을 찾아야 해. 전자레인지. 아주 좋죠? 컵을 전자레인지에 집어넣고 이제 조금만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정말 편리하네요.
할머니의 컵케이크 벌써 만들어진 것 같아요. 와, 정말 맛있어 보이는 케이크야. 냄새도 너무 좋아. 컵케이크를 접시에 올리고 설탕가루 조금 뿌려줘야지. 헤이, 셰프의 컵케이크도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오븐에 컵케이크를 꺼내는군요. 물론 셰프의 플레이팅이 빠지면 안 되겠죠? 휘핑크림이 이렇게 많아요. 휘핑크림과 산딸기보다 더 좋은 조합이 어디 있겠어요? 브라보! 아주 잘했어, 셰프. 우와, 내 컵케이크 다 됐어. 자, 이 라이프 핵이 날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래야지. 이 컵케이크 정말 맛있기를 바래. 보기에는 정말 맛있어 보이네. 냄새도 끝내줘. 메리가 분명히 좋은 평가를 할 거야. 내 손녀가 제대로 선택할 거라 믿어. 내 컵케이크 가장 맛있지. 뭐부터 시작하지? 컵에 담긴 케이크? 이상하네. 하지만 보기에 나쁘지 않아. 지금 먹어봐야지. 그저 그래. 좋아. 뭐가 또 있지? 이걸 먹어보자. 나쁘지 않아. 하지만 난 놀랍지는 않아. 우와, 컵케이크 정말 크다. 먹어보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정말 맛있네. 그래, 이 케이크 가장 좋아. 만세, 셰프의 케이크 가장 맛있어. 이런 디저트는 전혀 비평할 것이 없지. 식료품이 정말 많네. 이번에는 뭘 만들지? 숲? 그래, 좋아. 어떤 수프를 좋아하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우리 주인공들이 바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수프를 만들지 모르니까요. 셰프가 진심으로 수프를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네요. 보세요. 얼마나 많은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물이 없이는 어떤 수프도 만들 수가 없죠. 그렇지 않나요? 이제 크림 조금과 오일 이렇게요. 그리고 향신료도 조금. 와, 아주 좋아, 셰프. 수프를 만드는 재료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샐러리도 집어넣고요. 셰프는 별걸 별걸 다 집어넣는군요. 이제 새우까지. 정말 대단하네요. 제인은 너무 웃고 있는 것 같아. 헤이, 이제 진지하게 요리를 할 시간이야. 제인. 할머니는 벌써 필요한 재료를 모두 다 잘랐어. 우와, 버섯 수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아마도 할머니가 직접 버섯을 따온 것 같은데? 정말 멋지다. 크림을 추가하고 섞어주는 거야. 좋았어. 할머니 수프 정말 멋지다. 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다음으로 이걸 넣는 건가? 아닌가? 이건가? 나쁘지 않네. 하지만 이것도. 오, 그래. 이거야, 치즈. 여기 치즈를 넣고 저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는 잘 섞어주는 거지. 하하, 수프 만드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네. 이제 당근을 조금 넣고. 아주 좋아. 와우, 정말 멋진 도구야. 간다. 갈아주자. 이제 그릇에 담아내야 할 시간인데. 이 스프는 정말 끝내주네. 무엇보다 나만의 특별한 조리법이야. 어때요, 할머니? 이런 아마추어 같으니.
이제 마지막 작업만 남았어. 짜잔! 어떤 스프가 메리의 마음을 사로잡을까요? 제인은 뭔가 아주 특별한 스프가 만들어졌어. 정말로 특별하네. 할머니의 버섯 스프는 정말 멋져 보여요. 하지만 셰프의 특별한 수프도 못지 않아요. 자, 이제 결정해, 메리.
Okay.
이것부터 시작해야지. 이상한 냄새가 나네. 오, 이건 버섯이야. 버섯은 싫어. 다음 스프? 자, 여기 뭐가 있지? 재밌어 보이네.
No.
아니야. 전혀 아니야. 이제 세 번째 수프. 보기에는 너무 역겨워 보여. 먹어볼까? 와, 이럴 수가. 먹어본 것 중에 이게 가장 맛있어. 그래, 이게 이겼어. 우와, 제인 축하해. 믿기지 않는 우승이야. 손뼉을 짝! 그리고 마늘의 시간이네요. 물론 냄새는 별로죠. 난 많아. 싫어. 네가 많다고? 난 산더미야. 난 한 개야. 그래도 싫어. 이튼, 네가 시작해. 넌 남자잖아. 왜 하필 나야? 냄새가 정말 고약해. 맛은 어때? 맞춰봐. 훨씬 나빠. 불쌍한 이튼. 내버려둬, 엠마. 이제 네 차례야. 어쩔 수 없네. 혹시 그냥 버릴까? 멈춰. 먹어. 그럼 나한테서 냄새가 날 텐데. 어우, 정말 역겨워. 내가 말했지? 줄리아, 이번엔 너야. 누가 날 부르네? 앉아. 거짓말하지 말고. 알았어. 알았다고. 훨씬 낫네. 하하하하. 난 강해. 난 할 수 있어. 이튼, 그렇게 지독할 필요 없잖아. 봐봐, 얼마나 웃긴지. 내가 이 쓰레기를 왜 먹고 있는 거지? 누가 부족한지 알아? 흡혈귀야. 바보 같은 짓 좀 하지 마, 이튼. 조금 남았어. 마늘 더 먹어. 아니면 내가 널 먹을 거야. 귀찮게 좀 하지 마. 너 아니라도 토할 것 같다고. 줄리아, 너 괜찮아? 나 죽어. 드디어 이 서커스가 끝났네. 이제 더는 돌아오지 않았으면 좋겠어. 여러분, 여러분이 흡혈귀를 몰아냈어요. 재미있는 건 재미있는 거고 점심은 계획대로입니다. 팬케이크예요. 이튼은 한 개, 엠마는 몇 개, 그리고 줄리아는 탑처럼 쌓였군요. 나 배고파. 그러니까 내가 시작할게. 팬케이크를 장식하기 위해 난 생크림과 M&Ms를 준비했어. 그리고 정말 맛있게 되었어. 엠마, 네 차례야. 나도 팬케이크를 더 맛있게 만들 거야. 먼저 팬케이크를 좀 키우고 밀대가 도움이 되지.
그리고 이제 생크림을 더할 시간이야. 자, 여기. 생크림을 산처럼 쌓고 그 위에 마시멜로 그리고 사탕들. 거의 케이크 되었네요. 그거 아주 맛있는. 그런데 어떻게 입에 넣으려고요? 걱정 마. 이런 맛있는 거라면 난 언제나 먹을 수 있어. 나도 팬케이크를 좀 밀고 싶어. 이튼, 밀대 좀 줘. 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아, 떨어진다. 우리한테로 떨어져. 미안해. 팬케이크 받아라. 그리고 이번엔 풍선껌이에요. 이튼은 아주 많고 줄리아는 좀 적고 엠마는 하나뿐이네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요. 와, 저리가 내 풍선껌이야. 아파. 그리고 필요 없거든. 시작해볼까? 정말 부드러워. 게다가 이렇게나 많아. 조심해요. 입에 다 안 들어갈 텐데. 내가 제일 많지롱. 자랑하긴. 하지만 나한테도 풍선껌은 있어. 줄리아, 할 말이 있어. 뭔데? 이튼에게 최면을 걸까? 그리고 풍선껌을 다 가져오는 거야. 좋아. 마침 나에게 특별한 게 있거든. 야, 이튼. 왜? 여기 좀 봐봐. 아, 됐다. 손은 치우고 풍선껌 받아. 뭐? 멈춰. 그건 내 거야. 이건 불공평해. 속은 게 바보지. 이리 내놔, 도둑들. 너무 시끄러워서 지겨워. 입을 다물게 할 무언가가 필요해. 풍선껌이 딱 좋겠어. <laughs> 좋은 생각이야. 하나, 둘, 셋. 그리고 레몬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싫어하는 걸 알아요. 하지만 어쨌든 엠마에겐 엄청 많고 이튼에겐 조금 적고 줄리아에겐 한 개뿐이네요. 줄리아, 네가 시작해. 좋아. 에. 우, 역겨워. 이번엔 너야, 이튼. 뭐 좋아. 이건 나한테도 쉬어. 울 것 같아. 엠마, 너도 먹어봐. 좋아. 시긴 하지만 먹을 수 있어. 아니, 아니, 못 먹겠어. 뱉어? 혹시 주스가 우리 살리지 않을까? 좋은 생각이야, 줄리아. 여기 특별한 수도꼭지가 있어. 이튼, 컵 줘. 받아. 정말 잘 되고 있네요. 컵 하나로는 부족하겠어. 문제 없어.
둘 다 적을 텐데요. 더 줘. 이런 큰 게 있어. 그리고 벌써 끝나고 있어. 하하, 흘리지 않게 조심해. 접시 좀 들어. 도움이 안 돼. 찾고 있어. 오, 이런 신주스야. 이튼, 어서 뭔가를 만들어봐요. 쉽지. 핫도그. 엠마에겐 한 개, 줄리에겐 좀 더 많이, 그리고 이튼은 거의 100겹이네요. 내가 먼저 먹을래. 케첩이 있으면 더 좋을 거야. 겨자도.
Wow.
나는? 저리가 먹어볼 시간이야. 이거 정말 맛있어. 정말 맛있어 보인다. 이튼, 네 차례야. 이제부터 맛있을 거야, 엠마. 소스 좀 줄래? 물론이지, 받아. 좋았어. 이걸 어떻게 다 잡을지도 모르겠네. 돼지 같은 이튼. 멈출 수가 없어. 이제 내 차례야. 근데 만약... 당연하지. 뭔데? 이제부터 우리의 돼지를 좀 골려주려고. 풍선을 좋아할까? 이튼, 너 이거 먹어. 와, 핫도그 한 개 더? 그래, 핫도그는 언제나 충분하지 않아. 어이, 뭐야? 아, 정말로 빵. 무엇이 추파춥스 껌보다 좋을까요? 제 생각엔 없을 것 같네요. 줄리아에겐 아주 많고 이튼에겐 조금 적고 엠마에겐 안 되지만 한 통만이 주어졌네요. 젠장, 더 많이 원했는데. 나는 충분해. 정말 멋진데? 나는 평생 먹어도 될 만큼 껌이 있어. 대박이야. 엠마 봐봐. 이튼 봐. 세상에. 그래, 부러워해. 나한테 제일 많다고 두 번만 휘두르면 모든 껌이 벌써 내 입안 안에 들어와 있어. 정말 부드러워. 봐봐, 얼마나 많은지. 그만 좀 자랑하지. 나한테 물론 가장 적지만 그래도 껌은 껌이야. 게다가 아주 맛있는. 난 더 먹고 싶어. 맞아. 마법을 조금 쓰면 봐봐, 얼마나 큰 통인지. 와, 너 진짜 마법사구나. 이제 나에게도 껌이 많다고. 냠냠냠. 얘들아, 내 풍선 어때? 이런, 나 좀 잡아줘. 날아가고 있어.
Wow.
나도 할 수 있을까? 이런, 나도 날아가고 있어. 난다.
What?
엠마, 봐봐, 날아가. 뭐? 엠마, 너도? 너희들 다 어디 가는 거야?
난 눈알 젤리가 하나밖에 없어. 이건 불공평해. 뚫어버렸네. 너 참 한심하구나. 그만 비웃어. 이거나 받아라. 꼴 좋다. 이들은 내가 너를 가만히 둘 것 같아? 꿈도 꾸지 마. 장난이 통할지 보자. 벌써 무서운데. 남은 건 이 눈알을 가지고. 줄리아. 왜 그래, 피터? 그거 설마 네 눈이야? 으, 끔찍해. 이게 뭐지? 오, 저걸 맞추네. 나 걸렸어. 도와줘. 숨이 안 쉬어져. 어서 구해야 돼. 내가 한번 등을 때려볼게. 정말 재미있는 쇼다. 엄청나. 다음엔 어떻게 되지? 눈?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으, 재미있다. 체력 보충 좀 해줘야겠어. 안에 맛있는 잼이 있네. 몇십 개도 더 먹을 수 있겠어. 이번엔 내 차례야. 이거랑 이거 그리고 이것도 정말 맛있는데? 더 먹고 또 먹고 싶어. 미안하지만 이건 내 거야. 우와, 정말로 맛있다. 젤리가 정말 잘 씹어지는데? 그래도 조금은 나눠주지 않을래? 부탁이야. 늦었어. 아무것도 안 남았다고. 어, 이건 또 뭐지? 안 돼. 새로운 눈들이 생겨나고 있어. 신기하네. 칠리고추? 전혀 좋지 않아. 넌 그래도 그것밖에 없잖아. 내 양을 좀 봐. 와, 이탄이 더 많이 걸렸어. 전혀 먹어보고 싶지 않아. 먹다가 큰일 날지도 모른다고. 생각보다 괜찮은데? 괜히 걱정했어. 너 정말 대단하다. 마음에 들 줄 몰랐어. 아니야, 불탄다. 이렇게 많이 먹는 게 아니었나 봐. 마치 후라이팬처럼 뜨거워졌어. 다행히 나한테 물이 있지. 그만해, 이탄. 충분하다고. 이번엔 네 차례야, 엠마. 내가 빨간색을 좋아한다고 해도 고추는 싫어. 그래도 그렇게 맵지는 않겠지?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최대한 빨리 해버릴 거야. 해낼 수 없을 것 같은데. 거의 다 끝났어. 고추가 더 있다고? 어디서 계속 나오는 거지? 이탄, 이거 다 네가 한 짓이지? 다시 가져가. 아, 아파. 꼴 좋다, 이탄.
이런, 시작됐어. 지금 터질 것 같아. 귀랑 코랑 입을 막아야 돼. 소용없을 거야. 나한테 소화기가 있어. 여기 받아, 비비안. 고맙다, 이탄. 이번엔 네 차례야. 그것만은 안 돼. 이 순간이 영원히 안 올 줄 알았는데. 도망갈 생각하지 마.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 할 거야. 알았어. 안 하면 절대로 안 보내줄 거잖아. 고추마다 조금씩 베어 먹어야지. 오, 벌써 시작됐나 봐. 난 어디지? 와, 우주로 날아오르고 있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정말 굉장한데? 더 높이 날고 싶어. 고추 하나가 남아서 다행이야. 아싸! 운이 없는 것 같아. 나는 그래도 레몬이 하나인데 너희들은 엄청 많아. 도대체 왜? 그게 네 운명이야. 나부터 시작할게. 정말 딱딱하다. 못 베어 먹겠어. 레몬을 통째로 입안에 넣어야겠어. 그래도 안 되는데. 뭐야? 안 되겠어. 끝장을 내줘야지. 으아! 레몬즙이 눈에 튀겼어. 아무것도 안 보여. 이탄, 그런 것까지 신경 쓸 시간 없어. 이 레몬을 먹어 치워야 된다고. 이번엔 네 차례야. 왜 나야? 엠마부터 하라고 해. 내 이빨은 소중하니까 칼을 사용하겠어. 뭐 하는 거야? 레몬을 먹기 좋게 썰고 있잖아. 다 됐어. 아주 맛있겠는걸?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가보자. 야, 정말 신데? 그래도 참고 먹어야 되겠지? 내 얼굴이 완전 망가졌어. 어서 끝났으면 좋겠다. 힘을 내야지. 이런 섀도우가 다 흘러내렸어. 이게 마지막 남은 조각이야. 다 했어. 여기 휴지 엠마. 고마워. 딱 필요했는데. 자, 여기 이탄. 이제 네 차례야. 그래, 안다고. 이 레몬들을 끝장내주겠어. 받아라. 조심해, 이탄. 칼은 더 이상 필요 없어. 생과일 주스를 만들 거거든. 껍데기는 필요 없고. 다 어디 갔지? 아이고, 미안하게 됐네. 이탄, 조심 좀 해. 우릴 넘어뜨렸잖아. 다 됐다. 이젠 컵에 따르기만 하면 돼. 나쁘지 않게 생겼는데 어디 먹어볼까? 엄마야, 너무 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맛있다고. 어, 정말? 우리도 한번 먹어볼까?
오케이.
당연하지. 친구들을 위해서라면 아무것도 아깝지 않아. 여기 마셔.
이거 완전 맛없어. 오, 너무 셔. 너희들 아주 잘도 속는구나. 내 속임수에 바로 넘어가다니, 멍청이들. 안 되겠어. 이탄 받아. 이런. 키캣이 겨우 하나라니 정말 아쉬워. 난 그래도 더 많아. 만족해. 내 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이것 좀 봐봐. 얘들아, 나부터 시작할게. 어서 포장지를 뜯어야 돼. 이건 필요 없어. 조심해, 비비안. 우와, 이 달콤한 향 좀 봐. 어서 좀 먹어라. 걱정 마. 몇 초 만에 끝내줄게. 이젠 엠마. 준비를 좀 해야겠어. 앞치마를 두르고 포장지를 없애주지. 우와, 어떻게 한 거지? 포크와 나이프도 필요해. 어디 먹어볼까? 전혀 안 잘리는데. 이딴 거 필요 없어. 그냥 손으로 먹어야겠어. 그래, 이거야. 이렇게 먹어야 편하지. 역시 이 맛이야. 멈출 수가 없어. 초콜릿이 더 필요해. 너희들 내 초콜릿을 훔치려 했니? 어서 돌려줘. 나랑 초콜릿 사이에 더 이상 끼어들지 마. 드디어 내 차례야. 좋은 생각이 있어. 내 초콜릿으로 탑을 쌓아야겠어. 괜찮은데? 와, 정말 높다. 나 열심히 했다고. 조금만 더 하면. 미안해, 이탄. 참을 수 없었어. 당겨. 안 돼. 떨어진다. 탑도 무너져. 돌아온 걸 환영해. 너 괜찮은 거야? 난 괜찮아. 다행히 헬멧이 살렸어.